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알려진 도요타 86이에요. AE86 형식이고요. 원래는 도요타에서 두 개 차종에 동시에 AE86이라는 형식명이 붙습니다. 카롤라의 레빈이라는 차, 지금 이 차예요. 그 다음에 스프린터라는 차에 토레노라는 차죠. 이게 이제 우리 86이 유명해진 게 이니셜 D라는 만화가 있었잖아요. 거기에 나온 거는 카롤라 레빈이 아니고 스프린터의 토레노라는 차입니다. 팝업 형식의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는 게 sprinter trueno고요. 지금 이 카롤라 레빈은 보통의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어요. 얼핏 보면 우리나라 옛날 포니 엑셀 딱 그런 느낌입니다. 실내도 한번 볼까요? 대단합니다. 엄청 관리가 잘 되고 튜닝도 제대로 한 86이에요. 옛날 그 느낌 그대로죠? 시트는 개조됐고요. 여러가지 튜닝이 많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원형이 엄청 잘 보존되어 있는 차예요. 1600cc 엔진이 들어있으면 86이라고 하고요. 1500cc 엔진이 들어있으면 ae85라고 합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엔진룸도 한번 보실게요. 엔진룸 보십시오. 너무 깨끗하죠? 1600cc SOHC 엔진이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ae85는 1500cc 엔진이에요. 스트럿 바는 튜닝돼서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라디에이터 그릴 쪽에도 공기의 흐름을 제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역시 에어필터도 바뀌어 있고요. 이 정도 깨끗한 거는 제가 지금까지 본 86 중에서는 최고입니다. 너무 깨끗하네요. 전설의 차라고 일본에서들은 하고 있고요. 실제 카롤라 베이스이기 때문에 엄청난 성능을 발휘하지는 않는데 이니셜 D라는 만화 때문에 유명해졌죠. 그래도 이렇게 일본 사람들한테는 추억과 향수, 그리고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꿈과 같은 존재입니다. 요즘 86이 다시 나왔죠? 그런 것들도 다 일본 사람들에게는 호소력이 강한 차이기 때문에 그래요.